안녕하세요. 비자 알려주는 K비자의 캐비입니다. 오늘도 외국인이 한국 비자에 대해 궁금해하는 내용 5가지를 이어서 재밌게 소개할게요. 첫 번째 질문, 불법 체류 외국인이 자진 신고하지 않고 출국하는 경우에는 어떻게 되나요? 현재 불법 체류자의 경우 반드시 출국하기 전에 자진 신고를 해야 합니다. 자진 신고는 3에서 4일 전에 하이코리아 신청이 가능하며 인천공항에서도 가능합니다. 자진신고 이후 출국 당일에 반드시 공항만 출입국 외국인청 민원실을 방문하여 심사를 받아야 합니다. 불법 체류자가 자진신고를 완료하면 여권에 도장이 하나 찍힙니다. 만약 자진신고하지 않는 상태에서 출국하려는 경우 공항 출국 심사 과정에서 막힐 수 있으며 출국이 불가능합니다. 두 번째 질문, 출입국관리사무소에 제출하는 서류의 원본과 사본이 모두 필요한 서류가 있나요? 외국인 등록증 그리고 여권의 경우 원본과 사본을 제출해야 합니다. 참고로 아포스티유 또는 번역 공증의 경우 무조건 원본만 제출해야 합니다. 세 번째 질문, 범죄 경력 증명서는 유효기간이 지났다면 다시 발급받아야 하나요? 유효기간은 발급일로부터 6개월이지만 아포스티유를 받으면 한국에 체류하는 중에 따로 재발급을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다만 한 달이 넘게 해외에 체류하다 온 경우 해외 범죄 경력 증명서를 다시 재발급 받으셔야 합니다. 네 번째 질문, 아포스티유를 발급받은 뒤 원 서류의 유효기간이 지난 경우에는 어떻게 처리되나요? 이미 아포스티유를 받은 경우 기존 서류의 서류가 유효기간이 지나도 문제가 없습니다. 원 서류가 아닌 아포스티유를 제출하기 때문입니다. 다만 아포스티유를 받은 뒤 신청자가 한 달 이상을 해외에서 생활한 경우에는 해외 범죄 경력 증명서를 다시 발급받아서 아포스티유 절차를 밟아야 합니다. 다섯 번째 질문, 유학생이 불법 취업을 한 경우에는 어떻게 조치가 발생하나요? 모든 유학생들은 시간제 취업 허가를 받아야 하며 대학교 내에 있는 유학생 담당자를 통해 진행해야 합니다. 불법 취업할 때 벌금을 받을 수 있고 나중에 비자 연장 또는 체류 자격 변경 시 불이익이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불법 건설업과 제조업에서 일하는 경우 적발 시 30일 이내에 출국 명령을 받을 수 있으니 불법 취업 절대 하지 마세요. 지금까지 많이 물어보는 질문 5가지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저희 K비자는 외국인을 위한 한국 비자에 대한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한국 비자가 필요하거나 그 밖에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연락주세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